아니, 평, 주말, 주말에는 편집을 하고 평일에는 영상을 찍어. 엄청 많이. 에이, 나중에 편집해야지 생각으로. 영상이 짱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감당이 안 돼. <laughs> 메모리가 꽉 찼어, 지금. 용량 딸려가지고 계속 삭제해야 돼. 동영상이 진짜 많으니까 내가 뭐, 뭐 했는지 기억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아야, 아파요. 너무 많나? 음. 아, 뚠뚠, 찡찡. 오늘의 할 일. 오늘의 할 일. 이거. <laughs> 계속 불러. 아, 노이로제 걸릴 것 같다. 그만 불러라. 음, 많이 불렀다, 이가. 음, 이거를 이렇게 잘라. 됐어. 그리고 이걸 붙이는 거지. <laughs> 그리고 이걸 자르고. 내 생각하지 않기. 우. 내 생각하지 마. 그래. 아무 생각하지 마. 내가 왜? 이게 I, N, N인가 S인가? 판별할 수 있는 그거래요. 너 아무 생각하지 마. 내가 왜? 하면 N이고, N이, N이 맞나? 어? 어, 그래 하면 그 S고, 그렇대요. 오늘의 할 일, 내 생각하지 말기. 배고프다. <laughs> 밥 먹은 지 한 삼십 분 지났나?
배치가 중요합니다. 판다. 판다? 음, 판다가 많네요. <laughs> 귀여워. 어, 귀여워. 오빠, 어떡해. 아, 귀여워. 동그라미를 숫자 스티커를 고릅니다. 음, 하얀 스티커. 스티커. 십삼, 십사. 오, 일 하나 있다. <laughs> 어, 귀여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점. 음. 됐어. 이거지. 이렇게 한번. 이것도 새로 산. 자를까 그냥 이렇게 하고. 아, 맞추고 싶다. 그냥, 그냥 해. 뭘 맞춰. 아이. 네. 아, 조금 삐뚤게 한데. 괜찮겠지만. 괜찮겠지만. 망망망망망망망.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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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티커 고를 시간이야. 가보자. 음, 십오 일. 이거 크리스마스, 이거, 이거 크리스마스 때 쓰려고 아껴놨다가 똥 됐죠? <laughs> 아, 없네. 없는데? 우유? 우유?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칼로 하는 게 더 편해. 가위로 언제 자르고 앉아있니? 이렇게 돌리면서 하는 게 제일 간단하고 좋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아. 아직 크리스마스가 아닌데. 크리스마스인가 이게? 이게 크리스마스인가요? 어, 슈노일 쿠킹. 스노, 스노우 쿠키. 오, 용어, 용어 잘해, 용어 잘해. <laughs> 잘한다, 잘한다. 돌리고, 돌리고.
괜찮은데, 괜찮은데. 뭔가 추가적인 걸 한번. 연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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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연, 여기다. 연한 색깔 동그라미 붙여. 하나 더 붙여도 될 것 같은데? 큰 거 하나. 약간 다채롭지 않아? 하얀 색깔이 조금 보이네요. 걸리적거리게. 칼로 하면 무조건 무조건이야. 빼빼빼빼빼빼빼. 아, 당신이. 쿠키랑 우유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겠다. 십오 일. 자, 스티커. 야, 십오 일을. Cat. 고양이? Cat을 영어, 영어. Cat은 알지. 정말 당당하게. 당당하게? 당당하게 걷기. 에이. 아, 물 좀 먹고 와야 되겠다. C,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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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I'm a T, T, A. 넌 내 맘을 알고 안 너무해, 너무해. I'm a T, T. <laughs> Cat. 물. 다행히 옆에 물이 있지. 아, 시원하다. 마시원하다. 오, 좋아. 십오 일 맞지? 맞지? 십육 일, 십칠 일.